아, 지금 점화플러그 갈라고 뜯었는데 이게 여기 웨스트게이트 있는 데 있잖아요. 여기가 이제 소리 들리세요? 이게 웨스트게이트 열리고 닫히고 할 때 잡아주는 브라켓인데 이게 RPM 어느 정도 선에서는 항상 좀 뭔가 차르르 하는 소리가 들려요. 그래서 여기에 소리가 나는데 여기 이제 유격이 좀 없거든요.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럼 여기에 철사는 안 주고 그냥 브라켓 말고 한번 감아서 소리 들나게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철사 소리 안 나.
음.
어? 이 소리 안 좋은 소리인데.
샘플 제품. 손재주가 약간 샘플 제품.
자,
다 끓는 것 같은데? 어?
이거
조금 껐는데.
이렇게
그거 뭐 말린다고.
방법이 없네.
할까요? 있으세요?
마스킹 테이프 넓은 거나 저거 보루 여러 개.
잠깐만. 마스킹 테이프 넓은 거?
네.
뭐 하려고?
저거 빼놓고 가려놓게.
아, 잠깐만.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이런 소리 나면 빠가 나는 거였거든.
이거는 벽에 닿는 거예요. 목살이 살짝. 저는 위에서 빠질 때 여기 붙을 수 있으니까 이거 나오면서 소리 나는 거예요.
이거 누가 찍었구나.
그러니까 여기다 물 발라놓으면은
M 거야?
여기다 물 발라놓으면은 이 고착이 돼버려가지고 잘못하면 여기랑 여기랑 부러지거든요. 빼다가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안 발라.
지금 이거 안 발라져 있는 상태 아니야?
이것도 안 발라져 있어 보면은 녹난 거 보니까.
이거 뭐야? 소리가 다 영다 에러 맞고 다
새거.
그러면.
새거. 초점이 안 맞아.
너무 가까이 대면 안 맞아.